하나님이 나를 바라보실 때 그의 눈길 사랑스레 머무는 곳, 그 누구도 볼 수 없는 나의 속마음, 하나님 기쁜 눈빛 내게 비추시. 주께 향한 사랑으로 빛나는 마음, 주께 향한 사랑으로 행복한 마음, 주께 향한 사랑으로 가득한 마음, 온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하나님이 나를 바라보실 때 그의 눈길 사랑스레 머무는 곳, 그 누구도 볼 수 없는 나의 속마음, 하나님 기쁜 눈빛 내게 비추시. 주께 향한 사랑으로 빛나는 마음, 주께 향한 사랑으로 행복한 마음, 주께 향한 사랑으로 가득한 마음, 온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주께 향한 사랑으로 빛나는 마음, 주께 향한 사랑으로 행복한 마음, 주께 향한 사랑으로 가득한 마음, 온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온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하나님께 죄를 지어 마음이 괴로울 때 두려워 마세요. 용기를 내세요. 숨김없이 말하면 나의 죄를 용서하세요. 흰 눈처럼 양털처럼 하얗게 씻어주세요. 하나님께 죄를 지어 마음이 괴로울 때 두려워 마세요. 용기를 내세요. 숨김없이 말하면 나의 죄를 용서하세요. 흰 눈처럼 양털처럼 하얗게 씻어주세요. 숨김없이 말하면 나의 죄를 용서하세요. 흰 눈처럼 양털처럼 하얗게 씻어주세요.
요한복음 15장 4절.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요한복음 15장 4절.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여러분 안녕. 잘 지내고 있어요? 저번 주가 설날이었는데 여러분 뭐 맛있는 거 많이 먹었죠? 준호 뭐 먹었어요? 아, 떡국. 은호는? 아, 갈비? 네, 맛있는 거 많이 먹었죠? 네. 우리가 집에서 맛있는 거, 육적인 거를 많이 먹었으니까 이제는 영적인 거로 한번 채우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자, 오늘은 생명에 대해서 말씀을 배우는 시간을 가질게요. 여러분, 생명이란 무엇일까요?
맞아요. 숨 쉬는 것, 살아서 움직이는 것, 전부 생명을 가진 것들의 특징이에요. 이 모든 생물은 생명이 있기 때문에 숨을 쉬고 움직이고 점점 크게 성장하는 거예요. 우리들도 생명이 있을까요? 당연히 있죠. 생명이 있으니까 숨도 쉬고 움직이고 작년보다 키도 한 뼘이나 자란 거겠죠? 서원이 많이 자랐죠? 네. 생명이 있으니까 숨도 쉬고 움직이고 이렇게 그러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육체적 생명으로는 충분하지 않고 예수님이 주시는 영적 생명이 있어야 한다고 말씀하세요. 친구들은 영적 생명이라는 말 들어봤나요? 아마도 처음 들어본 친구들이 대부분일 것 같아요. 그럼 한번 전도사님을 따라서 말해볼까요? 영적 생명. 누가 안 따라해요? 네, 다 지켜보고 있어요. <laughs> 네, 자, 영적 생명이란 하나님이 주시는 특별한 생명을 말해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 이 영적 생명을 얻을 수 있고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를 맺을 수 있을까요? 예수님께서는 포도나무의 비유를 통해 그 방법을 말씀해 주셨어요. 예수님이 들려주신 포도나무 이야기를 영상을 통해 보도록 할게요.
평화롭고 아름다운 들판에 큰 포도나무가 자라고 있어요. 포도나무 가지마다 먹음직스러운 포도가 주렁주렁 열렸네요. 그런데 아직 형님 가지와 동생 가지에는 아무것도 열리지 않았어요. 형님 가지와 동생 가지는 열매가 탐스럽게 열린 다른 가지들이 너무 부러웠어요.
포도나무님, 저도 나무님의 가지니까 계속 기다리면 포도가 곧 열리겠죠?
치, 도대체 나는 왜 이렇게 열매가 안 열리는 거야? 열리기는 하는 거야?
형님 가지야, 너 혼자서는 열매를 맺을 수 없어. 나한테 계속 꼭 붙어 있어야 해.
언제까지 기다리라고? 내 힘으로 해볼래.
어, 이것 보세요. 나한테도 포도가 열리고 있어요. 열매가 더 잘 자랄 수 있게 포도나무님한테 꼭 붙어 있어야겠어요.
몽글몽글 맺힌 포도 열매를 보고 동생 가지는 정말 기뻐했어요. 그러다 문득 형님 가지가 생각나서 돌아보았죠. 그런데 동생 가지는 깜짝 놀랐어요. 형님 가지가 잎이 하나도 없이 바짝 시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형, 형, 왜 그래? 어디 아픈 거야?
너는 드디어 열매를 맺었구나. 축하해.
형, 많이 아파 보여.
열매도 못 맺고 이렇게 시든 채로 덜렁거릴 바엔 그냥 땅에 떨어지는 게 낫겠어.
형, 포기하지 마. 형도 열매를 맺을 수 있을 거야. 그러니까 꼭 붙어 있어야 해.
아니야, 난 이미 늦었어. 그렇지요, 포도나무님.
너 혼자선 열매를 맺을 수 없지만 나와 함께 있으면 열매를 맺을 수 있단다.
이렇게 말라 비틀어진 저도 포도 열매를 맺을 수 있어요?
그럼, 그러니까 나에게 꼭 붙어 있으렴.
붙어있기만 하면 된다고 처음부터 알려주셨는데 저는 계속 의심하고 불평하기만 했어요. 이제라도 포도나무님에게 꼭 붙어 있을게요.
그때부터 형님 가지는 다시 포도나무에 꼭 붙어 있으려고 힘을 다해 노력했어요. 동생 가지는 그런 형님 가지를 열심히 응원했어요. 포도나무는 자기를 꼭 잡고 떨어지지 않으려고 애쓰는 형님 가지가 기특해서 더욱 힘을 북돋아 주었어요. 그러자 얼마 후 형님 가지에도 열매가 맺히기 시작했어요.
형, 형, 이것 좀 봐. 포도야. 형 몸에 포도가 열렸어.
정말? 진짜 열매가 열렸네.
형, 정말 정말 축하해. <laughs> 감사합니다.
나무는 가지에 열매가 잘 맺힐 수 있도록 물과 영양분을 가지 끝까지 전해주어요. 그러니까 가지가 건강하고 좋은 열매를 맺으려면 나무에 꼭 붙어 있어야 해요. 형님 가지와 동생 가지는 포도나무에 꼭 붙어 있어서 풍성하고 달콤한 열매를 많이 맺을 수 있었답니다.
여러분 영상 잘 봤죠? 종이야 보고 있니? 자, 예수님께서는 예수님과 우리의 관계가 포도나무와 가지의 관계와 같다고 말씀하셨어요. 이 가지가 포도나무에 꼭 붙어 있어야만 나무의 양분을 받아서 건강하게 자라고 열매를 많이 맺게 되듯이 우리도 예수님께 꼭 붙어 있어야만 예수님이 주시는 생명을 얻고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들에게는 이미 육체적 생명이 있어요. 그래서 살아 움직이고 있습니다. 근데 성경은 육체적 생명인 것 가지고는 충분하지 않다고 말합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특별한 생명을 받아야 그게 정말 사는 것이고 더욱 생명력 있게 살 수 있다고 말해요. 예수님이 주시는 특별한 생명, 그것이 바로 영적 생명이에요.
모든 사람 속에 있는 양분은 예수님의 생명을 받아야만 살아날 수 있어요. 그리고 그 후에도 예수님의 생명을 계속 공급받아야만 건강하게 자라서 좋은 열매를 맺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께 꼭 붙어있기 위한 방법 중에 가장 좋은 방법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노력하는 거예요. 가지가 나무에 붙어있지 않으면 아무런 열매를 맺을 수 없음을 기억하면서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시는 예수님께 언제나 꼭 붙어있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